쿠키야, 크림이 어디 갔어? 몰라?
전 모르는 일이에요.
아니. <laughs> 야, 너 거기서, 거기서 뭐해? <laughs> 거기서 뭐해? 야, 손 만지지 마? 목은, 목도 만지지 마? <laughs> 거기서 뭐해? 음. <laughs> 왜? 엄마 아빠 다 자? 놀아줘? 놀아줘? <laughs> 네, 크림이 저 어떡하냐? 졸려, 너도? 그림아, 크림.
인천에 노동자들의 합숙소로 쓰였던 미쓰비시 굴주택이 남아있습니다.
미용, 못생겼어요.
줄지어 있다는 이름으로 보인 이 주택들이 내년 하지만 학계와 시민단체는 아픔의 역사도 보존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
어이,
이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졸려요.
일제강점기 군수물자를 만들기 위해 미쓰비시 공장에 동원된 조선 노동자들.
야, 졸리냐? 쿠키,
고된 노동 뒤 강제동원들은 세평남집의 혜택에서 참여의 줄 서었습니다.
졸려? 못생겼어요. 얼굴 못생겼어요.
줄지어 있는 주사택이 역사 속으로 사라질 위기에 처했습니다.
시무룩해요. 화났어요. 시무룩해요. 화났어요. <laughs> 시무룩해요.
그동안 방치되어 주변 경관을 해친다는 주민들의 민원이 잇따르자 인천 부평구청은 남아있는 여섯 동 가운데
귀찮아요. 엉덩이 긁어줬어요.
공개하는 이유는
젤리도 막 만지고 괴롭혔어요. 귀여워.
음.